안녕하세요. 음, 살면서 경험하지 못한 일이 아직도 많아요. 어, 이번에는 그냥 편하게만 사용하던 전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어요. 어, 이 전구를 구입하기 전에는 그냥, 어, 전자제품은 코드에 꽂기만 하면 다 해결되는 건 줄 알았는데, 어, 이번에는 전력 양이 얼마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그 전력량에 알맞은 전기를 얼만큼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았어요. 그래서 편하게 전기로만 겨울 추위에 꽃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냥 타이머 맞춰서 불만 자동으로 켜지게 하고 편안하게 겨울을 꽃을 가꾸면서 지낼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전기로, 전기로만 이 모든 꽃을 따뜻하게 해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전기를 더 정수를 한다고 해서 전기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니고 전기를 이용해서 다른 연료를 사용해서 난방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견문이 좁으니까 이번에 이런 착오가 생겨서 백 와트 전구 남은 것을 십이 와트로 바꿔와서 이렇게 백 와트 하나에 십이 와트 두 개 이렇게 교차해서 전구를, 어, 교체한 다음에 이렇게 전, 그거 불을 켜니까 드디어 제가 꿈꾸던 낭만? 밤에도 하우스 안에서 꽃을 보면서, 그리고 꽃은 예쁘게 자라면서 난방도 되고, 그냥 폭폭 덮어놓고만 가꿀 때는 밤에 꽃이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밤에도 꽃을 볼 수가 있고, 여기는 음, 저 선이 십 미터밖에 안 돼서 여기까지는 어, 직접적인 볕은 못 보지만 그래도 환하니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선반에 있던 모종을 땅에 다, 음, 포트채 이렇게 심는 듯 하면서 뒀더니 아주 더 건강하고 깔끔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어두운 밤에 이렇게 불 켜놓고 내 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좋아요. 이제는 이렇게 전구를 다 켜도 차단기가 내려가지 않아요. 밤에 이렇게 보니까 음, 잎이 건강해 보이죠. 이게 다 겨울에 고생고생해서 살아난 거예요. 그리고 성급하게 삽수를 자르면 안 되는 게 이게 십이월에 음, 어린 묘종인데 삽수가 부족해서 잘랐더니 결국엔 이렇게 물러버렸어요. 어, 이렇게 삽수를 자른다는 것이 무리하게 자르는 게, 음, 제라늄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어둡죠. 어두워도 불빛이 간접적으로 비치게 됐어요. 이렇게 생각했던, 음, 단동 하우스 시설을 갖추지 않은 하우스에서 밤에 불도 켜고 빛도 제공하는 게 이루어졌지만 이 과정은, 음, 전기를 모르는 무지에서 교환하러 두 번이나 다녀오고 그랬거든요. 오늘은 결국에는 영수증을 받지 못했어요. 더 이상은 교환해주지 않는다고. 참 예쁘죠? 더 많이 보고 싶지만 또 내일도 날이 있으니까 내일 보면서 또 일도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나의 예쁜 꽃들에게, 음, 인사하고 자러 가야 되겠죠? 좋은 꿈 꾸세요.